샘튜브. Welcome to Mother Simulator. 어서오래요. 가장 유명한 TV쇼. 예. 가족 뭐 모시기 하면서 이게 얘기를 하네요. <clears throat> Good luck이랍니다. 네. 첫 번째 테스트에 오신 걸 환영한대요. 엄마 시뮬레이터 쇼에. 일단 이 테스트 동안 네. 디테일. 디테일? 오케이. 제가 영어를 조금 할 줄 알기 때문에 일단 WASD를 쓴대요. 뭐 그리고 클릭과 그 왼쪽 마우스 키 버튼으로 읽으래. 네네. 3, 2, 1. 자, 일단 우리 애기가 안녕 애기? 왜 마이너스 10점? 왜 뱉어? 뭐야? 왜 우리 애기가 화가 시게 났네? 아, 더럽구나. 나 분조장이 있나? 울지마, 울지마, 울지마. 씻었다, 씻었다, 씻었다. 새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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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거. 울지마. Nice. Oh yeah. 빵, 빵. 우리 애기가 응아를 쌌네. 여기다가 넣는 건가? 엽? 어떻게 던지는, 점프도 못해? 아니, 이거 뭐 어떡하라고. 탑! 아씨, 이거 어떡해. 아, 몰라, 버려. 근데, 아, 여기 있구나. 애기. 왜? 왜? 뭐 어떡하라고. 뭐가 내가 잘못했나? 분칠을 해줘야 돼. 아, 닦아줘야 돼. 훈수하지 마세요. 일단 여기다가 두고. 아가, 이리 온. 옳지, 그래, 그래. 오! 잠깐만. 우리 애가! 오케이. 오케이, 씻기지? 여긴가? 왜 애가 죽는 거 같지? 우리 애기 씻겨지고 있는 건가요? 아, 무슨 인성 논란이에요. 제가 지금 얼마나 우리 아이를 잘... 아씨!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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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이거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. 이리 와! 이 정도면 씻겼다. 그리고 이거 어떻게 놔야 돼? 나이스. 분칠, 분칠. 아, 분칠이 어딨어? 그냥. 아!
아니, 오줌도 잘 흡수하면은 물기도 잘 흡수가 되지 않을까? 미리 물 켜놓고 벗기고 샤. 시원해. 기분 좋아졌어. 그리고 분칠 톡톡이 여기다. 그리고 우리 애기, 아, 기분 좋아요. 이 녀석 까탈스러운 녀석이네. 신부수업 꽝이라뇨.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데. 자, 아! 아씨. 아이고, 우리 애기 버르장머리가 존나게 없네? 세제 한 스푼. 그 이상은 돈 아껴야 돼. 소금, 소금, 후추, 후추. 가만히 있어. 엄마 화장실에 있어야 돼. 아가리 딱 대. 아이스 에이지. 아, 빙하기의 애복이라고? 와, 이제 밥도 먹어야 되고 화장실도 가야. Oh my god, 무슨 일이야! 여보, 우리 집에 물이 샜나봐! 제발, 제발. 내가 김연아가 아니라서 이 수모를 받고 있는 게 분명해. 나 너무 힘들어. 뭐네. 아씨, 기적이었네. 이리와. 엄마 배고프다. 밥대가 나왔어. 파우더. 소금. 아씨. 아, 배고파. 아, 배고파. 아, 배고파. 배고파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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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. 레전드네. 야. 뭐 하려 했지? 아씨. 아니, 화장실 방금 갔다 왔는데 바로 배고파지는 거 무슨 일? 밥, 밥. 알았어, 밥, 밥. 나도 밥. 제발. 지금 내게 주신 이 고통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. 야, 이거 16초 안에 못 끝내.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! 제발, 제발. 6초, 5초, 4초, 3초. 아, 씨. 시간 벌었다, 시간 벌었다. 야, 근데 시간 번 거나 그게 그거네, 씨. 아, 나 바닥에 한 번 떨어져가지고. 아! 웃어? 신부 수업 개어렵네. 먼저 젖병을 듭니다. 문 엽니다. 들어갑니다. 물 틉니다. 빠르게 움직이면 안 돼요. 이렇게 하고 전 화장실에 잠깐 갔다 옵니다. 분명히 저 친구 나와 똑같이 화장실에 가고 싶어 할 거예요. 저 녀석은 화장실 안 가고 아주 누워가지고 천하태평하게 지금 똥을 퍼질러 싸고 있겠죠? 난 다 알아요. 그럴 줄 알았어요. 엄만 다 알아요. 우리 아들내미 아주 건강한 거 대충 씻겨주고.
시간초 10초나 까먹다니. 제대로 뿌려주고. 자, 너 이제 밥 달라고 할 거야. 왜냐면 내가 배고프거든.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. 밥을 다 먹고. 조심해. 멀리서 나이스. 주워. 제발 제발. 이리와 이리와. 5초 4초 3초. 너에게 닿기를! 아! 한 번 더 한다. 자. 그 표정 마음에 안 들어? 엄마는 그런 표정 안 지어. 씻겼어 씻겼어. 씻긴 거야. 이건 씻긴 거야. 흙 묻은 씻긴 거임. 넌 엄마가 이렇게 힘든 것도 모르고. 배고파! 스트레스 뭐 받을 땐 무조건 과식이지. 젖병을 씻어볼게요. 나이스. 뭐야, 너 기저귀 어딨어! 아, 이 프로그램 망했어요. 개어렵네. 진짜 침착하게 집어, 열어, 열어. 닦고. 그래, 아까 이 부분이 조금 모자랐어. 자, 빨라. 진짜 빨라. 자, 이제 밥을 줄 차례야. 어디 갔어? 자, 빨라. 오? 아니! 여기서 물이 샜네, 씨발! 여기서 물이 샜네! 어쩐지 바닥에 이렇게 물이 흥건하더라, 씨. 야발. <laughs> 개열심히 했는데. 딱 한 번만 더 한다. 이번에도 또 갓겜 당하면 진짜 화낼 거야. 이거는 이렇게 두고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아가. 뭘로요? 이렇게 헹궈주고. 아씨! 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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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? 오잉? 와! 매직쇼.
나와. 망했어요. 어떡해 이래. 이거는 안 돼. 오늘의 교훈, 엄마 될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말라. 하긴 나도 나 같은 딸 키우긴 힘들 것 같긴 해. 재밌었습니다.